팝업스토어로 브랜드 마케팅을 하고 싶으시다고요? 그냥 팝업스토어만 열었다고 해서 브랜딩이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브랜딩 목적에 따른 팝업스토어 유형을 설명해 드릴 테니 우리 브랜드에 알맞는 유형을 찾아보세요. 팝콘테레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스토리텔링형 팝업스토어. 당장의 매출 이익을 추구하기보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를 소비자에게 잘 전달하는 것에 포커싱을 한 팝업 스토어입니다. 스토리텔링형 팝업의 경우 브랜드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에 고객이 얼마만큼 참여하느냐에 따라 성공 여부가 달려있는데요. 브랜드는 고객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영상 미디어를 활용한 전시부터 기술을 도입한 색다른 체험 기회, 간단한 체험형 이벤트 등 다양한 장치를 도입하기도 한답니다. 두 번째, 콜라보형 팝업스토어. 팝업 스토어를 통해 기존과는 다른 결과를 거두고 싶은 브랜드 사이에서 콜라보 팝업 스토어가 유행이에요. 신선한 콘셉트를 만들어 기존과는 전혀 다른 브랜드 이미지와 새로운 잠재 고객을 획득하기 위한 전략이죠. 이런 콜라보 팝업 스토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브랜드를 발굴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콜라보를 진행하고 싶다면 이를 통해 얻고자 하는 이미지나 잠재 고객군을 분명하게 설정하고 이에 부합하는 브랜드를 잘 찾아보세요. 세 번째, 전시형 팝업스토어. 팝업 스토어에서 스토어의 정체성이 약해지고 그 자체가 젊은 세대의 새로운 놀이터로 인식되며 더욱 다양한 유형의 팝업 스토어가 생겼는데요. 전시형 팝업 스토어도 그중 하나입니다. 마치 방문객에게 귓속말을 거는 것처럼 전체 공간에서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구성으로 방문객과 훨씬 더 내밀한 커뮤니케이션을 나눌 수 있다는 점에서 이미 어느 정도의 팬층을 보유한 브랜드가 팬덤의 결집력을 견고히 다지고자 할 때 많이 선택하고 있어요. 팝업 스토어를 통해 효과적인 브랜딩 결과를 얻고 싶다면 앞선 세 가지의 팝업스토어 유형을 잘 참고해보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품 판매를 주 목적으로 두는 판매 팝업스토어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팝업을 열고 싶은 브랜드라면 꼭 읽어야 할 팝업스토어 총결산도 배포 중이니 무료로 받아보세요.